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아모스 5장 24절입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의로움만 내세우며 독야청정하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부단히 노력하는 사회적 책임감을 지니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없어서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수밖에 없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책망과 세상의 질타를 면할 수 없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